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윤석열 전 대통령 면회를 비판하며 심각한 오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러한 입장을 냈습니다. 이 대표는 윤 전 대통령 면회가 이재명 정부를 견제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양측에 대한 비판을 통해 정치 상황을 진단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재명 정부가 계엄 사태 이후 마치 프랑스 혁명기의 로베스피에르처럼 정적을 숙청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부동산과 물가 문제를 언급하며 경제에 미치는 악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표는 계엄과 구태 정치가 대안이 되어서는 안 된다며 현재의 정치 상황이 영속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양당 모두 비판하면서 정치적 원칙을 외쳤죠. 장동혁 대표가 윤 전 대통령에게 손을 내미는 이유에 대해 이준석 대표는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이 대표는 보수를 낭떠러지로 몰아넣어 윤 전 대통령에게 손을 내미는 의도를 모르겠다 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젊은 세대의 꿈을 빼앗거나 좌절시키는 정치를 저지해야 한다며 윤 전 대통령의 영향을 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의 비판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개혁신당이 비상식적 세력과는 함께할 수 없다고 언급하며 자유와 개인의 인권 중심의 개혁만이 현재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길임을 알렸습니다. 이준석 대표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현재 정치적 혼란 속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유와 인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 이 대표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부가 선심성 예산을 남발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가 재정이 위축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준석의 비판은 단순히 과거의 실수를 넘어 현재 정치적인 경향에 대한 경고입니다. 국민이 주체적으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잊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